안녕하세요. 이십칠 그룹 그룹장 이한철 집사입니다. 어, 새벽 세 시까지 작업을 해서 <laughs> 오늘을 위해서 어, 작업을 했습니다만은 아쉽게도 어, 정말 많은 동영상 중에 어, 굉장히 몽골에 대한 그 문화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번에 했던 어, 사역에 대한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어, 그 모든 것들은 어, 다음번에, 네, 제가 다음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번에 몽골 티디 일 기를 어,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삼일 기간으로 다녀왔습니다. 어, candidate는 저희가 이번에 칠십이 분이 오셨고요. 그 다음에 저희 미국 현지 팀 멤버는 오십사 명 가셨고, 그 다음에 현지 몽골, 어, 현지 팀 멤버께서는 한 이십오 명 정도 참가를 하셨습니다. 어, 사실 몽골이라는 땅이 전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굉장히 제일 낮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전체 몽골 인구는 삼백오십만 명밖에 되지 않는데, 어, 백오십만 명 정도가 울란바토르에 다 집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외의 대부분의 어, 인구들은, 어, 몽골 전국에 걸쳐서 대부분 유목민으로, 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가 이제 함께 이번에 동역을 하고, 어, 연합해서 사역을 했던, 어, 조슈아 뭉크 목사님께서는, 어, 주로 사역이 전국을 이렇게 다니시면서, 어, 퍼져 있는 그런 유목민들, 어, 그리고 그 지역 지역마다 분포되어 있는 그 교회를 상대로, 어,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쪽마다, 어, 새로운 교회를, 어, 세우는 것이, 어, 사역의 대부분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요번에, 어, 티디에 참석을 하셨던 칠십이 분의, 어, candidate들이, 어, 대부분 요번에, 어, 어, 목회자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칠십이 분 모두 목회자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비전과 앞으로 이제 목표는, 어, 울란바토르뿐만 아니라 전국에 퍼져 있는 그 목회자님들을 상대로, 어, 사역을 도와드리고, 그리고 그 지역 지역마다, 어, 지교회를 설립을 하는 것이, 어, 뭉크 목사님뿐만이 아니라 저희 담임 목사님의, 어, 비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번 일기 티디가 사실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우려도 있었고, 그 다음에 대부분 몽골을 가보신 분이 없어요. 저를 포함을 해서. 그러다 보니까 준비를 하는 과정부터, 어, 눈을 감고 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말도 통하지 않고 어, 여러 가지 이제 두려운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뭉크 목사님도 이제 저희 파송, 어, 선교사님이 아니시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의문사항뿐만 아니라 걱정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어, 이번 일기를 통해서, 어, 그 몽골 그리고 울란바토르 그리고 현지인들에 대해서 어, 굉장히 많은 것을 배우게 됐습니다. 어, 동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울란바토르에 이마트가 네 군데가, 아, 전국에 이마트가 네 군데가 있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마트를 가봤더니 정말 한국이랑 똑같이 돼 있더라고요. 건물 자체도 이마트가 지어서 어, 색깔부터 시작해서 그냥 모든 그 이 층이나 일 층이나 그, 그 매장이 구성되어 있는 그 구조 자체도 <clears throat> 한국에 있는 이마트랑 똑같고, 그 다음에 그 계산을 위한 그 상품명이라든가 그 aisle name 같은 것까지도 똑같이 한국과 똑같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몽골의 지금 현재 어, 상황이 울란바토르에 굉장히 이제 많은 투자가 되어 있고 건축, 건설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 한국에 있는 많, 많은 건설업체들이 울란바토르에 이제 건축을 하고 있고, 어, 심지어는 한국의 건축 회사들이 한국에서 지었던 아파트 설계도를 그대로 갖다가 울란바토르에 개발을 하다 보니까, 어, 말하자면 울란바토르의 강남이라고 하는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어, 한국과 똑같이 생긴 아파트들, 그리고 지에스 이십오 씨, 씨유 같은 어, 그 편의점들이, 어, 한국 편의점들이 한 삼백 개 이상이 들어와 있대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울란바토르와 몽골 자체가 굉장히 이제 한국화가 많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울란바토르에서 저희들이 이번에 느꼈던 점은, 어, 몽골 분들이 사실 저희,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저희가 티디를 같이 함께 동역을 하고 사역을 하고, 어, 팀 멤버들과 함께, 어, 작업을 하는데, 어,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빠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어, 팀 멤버로 섬기신 그 찬양 사역자들, 율동 사역자들께서 어, 거의, 어, 우리가 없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정도로, 어, 심지어는 거기서 이번에 찬양 리더를 함께 하셨던 몽골 분께서는 한국말, 몽골말 굉장히 자유자재로 하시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번에 그 찬양을 할 때는 자막에 몽골말, 한, 어, 한국말이 동시에 나갔어요. 그래서 그것을 동시에 이제 저희가 번역을 해서 찬양 사역자가 저희 최용덕 전도사님, 그리고 현지인 마를라 목사님이 한 분은 몽골말, 한 분은 한국말로 동시에 하다 보니까 어, 저희들이 따로 통역을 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찬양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몽골 분들, 한국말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 다음에 어, 새로운 것들을 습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빨랐고, 그래서 티디를 처음이었지만 저희가 어, 어떤 부분 이제 작업을 하는데도 시간이 많지 않았지만 어, 굉장히 그분들과 동역을 하는데 어, 그렇게 크게 어려운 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갈 때도 무엇을 사가야 될지 몰라서 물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많이 준비를 해갔지만 어, 현지에서도 물건을 사는데 굉장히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현지에서 미리 물품 준비를 다 해주다 보니까 어, 사실 요번에 물품 준비하는 데 있어서 물품 하나 빵꾸난 것은 하나도 없어서 어, 다행히 어, 티디 진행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몽골이나 이게 선교를 가다 보면 이제 현지 문물을 이제 또 배우게 되고 또 관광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솔직히 몽골에는 그렇게 크게 할 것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어, 했던 어, 중요한 일 중에 한, 아, 주요한 일 중에 하나가 이제 말을 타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굉장히 싼 값으로 이제 말을 타는 것들을 이제 경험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외에는 사실 몽골 자체 크게 저희가 뭐 관광으로서 할 것은 없지만, 몽골 자체가 너무나 사실 아름다운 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이제 동영상 중에 하나가 어, 굉장히 이제 비가 많이 오는 부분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굉장히 건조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기후 같은 경우도 어, 어찌 보면은 저희보다 좀 시원한 어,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건조한 지역이다 보니까 의외로 모기 같은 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후도 굉장히 좋았죠. 근데 어, 지금 시즌이 어, 관광이나 그 이제 춥지가 않으니까 지금 시즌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어, 관광을 하고 돌아다니는 시즌이다 보니까 어, 저희가 티디를 했던 이 시즌 칠월 말 팔월 이때가 가장 비싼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번에 티디를 하면서 준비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비용적으로 조금 어, 부담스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 내년에는 구월 칠일로 이제 이 기를 하기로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그에 맞춰서 이제 저희도 좀 준비를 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어, 몽골 자체가 문화적으로 어, 새로 지금 굉장히 새로운 자본과 여러 가지 개발이 많이 일어나는 때이고, 그 다음에 몽골 자체의 새로운 어, 서구 문명뿐만 아니라 많은 문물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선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약간 어떤 부분들이 몽골 분들이 저희가 더 알아봐야 되지만 어 저, 저희들 생각보다는 이렇게 어 되게 영리하신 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고 미리 준비해야 될 부분을 준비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어떤 경우 필요 없는 그런 자본이나 돈이 좀 낭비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미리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함께 참석을 하셨던 그 이성근 선교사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은 원래 이제 몽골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어, 그분이 이제 사역을 하실 때는 이제 기독교에 대한 탄압도 있고, 그 다음에 민주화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민-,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분이 추방이 되셨다가, 어, 얼마 후에 다시 이제 추방된 게 이제 풀리셔서 몽골에 들어오시는 거는 별 문제는 되지 않는데, 어, 처음에 민주화가 되고 기독교가 들어가면서 몽골 땅에 이제 한국에서 들어가신 선교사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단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그러면서, 어, 정말 그 선교사들뿐만 아니라 저희들 한국, 미국에서 들어간 그런 선교팀들이 어떤 부분 그곳에, 어, 좀 잘못된 방향으로 저희가 선교가 지게, 진행이 되고 또 복음화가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어, 저희 한국 사람들이 좀 잘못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더 깊숙이 자세히 말씀을 하지는 않으셨지만 그 과정에서 이단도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너무 돈과 그 물질에 대한 잘못된 생각과 그런 경쟁으로 인해서 좀 좋지 않은 부분들을 많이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몽골 분들이 한국 분이 그 목회를 하는 목사님보다는 현지인이 하는 현지 목사님들을 조금 더 신뢰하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한국 분 목사님들을 좀 덜 신뢰하는 부분이 있대요. 그래서 목회를 하실 때 아무래도 몽골 분들을 앞에 세우셔서 하는 부분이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몽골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자부심이 강한 분이세요. 그러니까, 어, 중국 역사에서도, 어, 몽골이 그때 징기스칸이 지배를 했을 때가 중국 땅이 가장 넓었을 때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몽골 분들이, 어, 굉장히 큰 자부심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어떤 때 얘기를 할 때 다른 나라 사람들을 자칫 얘기하다가 어, 얘네들이라는 말을 잘못 쓰잖아요. 말이 안 통하니까. 그랬을 때 제가 모르고 제가, 어, 거기 젊은 현지 팀 멤버들을 지칭하면서 어, 얘네들이라는 말을 썼더니 어, 몽골 분들이 바로 그거를 지적을 하시면서 어, 이분들 얘네들 아니에요. 이분들 다 목회자님이세요. 라고 말씀하셔서 어, 죄송합니다. 제가 모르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선, 단기 선교로 진행을 할 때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의를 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몽골에 정말 한국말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우리끼리 하는 말이어도 어, 몽골 분들을 정말 존중을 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얘기를 하지 않으면 습관적으로 저희들이 그런 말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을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저희가 어, 삼 박 사 일 짧은 기간 동안 이제 티디를 진행을 했지만, 어, 제가 요번에 이제 총무로 섬기게 된 부분이 있지만은 뭐 다 아시듯이 어, 진행하는 사람들은 정말 많은 부분에서 빵꾸가 난 줄 알지만 어, candidate들은 이제 그게 빵꾸인지 은혜인지 모르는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몽골 분들이 아무래도 목회자이시다 보니까 정말 어, 은혜롭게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어, 사실 몽골 분들이 굉장히 인상이 굳어 있습니다. 입국을 할 때도 제가 정말 짧은 말로 안녕하세요 몽골 말로 해도 어, 눈길 하나 주- 주지 않고 정말 그냥 무시를 해버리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국하면서부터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laughs> 그리고 이제 기가 확 죽었는데, 그래서 아, 이 몽골 분들이 굉장히 성격이 어, 좀 어, 낮구나. 아, 그러니까 낮다는 얘기가 어, 조금 cheerful 하지가 않으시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candidate들로 오신 분들이 너무나 재밌고 정말 활발하시고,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들보다 더 많이 뛰시고 정말 저희들보다 훨씬 폴짝폴짝 뛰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성격 자체가 굉장히 잘 받아들이시고 어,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 요번 이제 티디를 진행을 하면서 이분들이 이제 되게 이제 은혜들을 많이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은혜를 사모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문크 목사님의 비전이 이제 한, 한경 목사님께서도 이제 같이 공유를 하시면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의 방향은 어떻게 이제 생각을 하냐면은 어, 몽골 땅이 이십이 개 군이 있고 삼백삼십 개의, 아, 이십이 개의 도가 있고 삼백삼십 개의 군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전국에 퍼져 있는데, 현재 문크 목사님께서도 그 많은 지역들을 어, 군마다 도마다 이렇게 도시면서 어, 현지의 작은 교회들을 이제, 어, planting을 하시는데, 이 몽골 교회는 그 지방에 있는 분들이 이 유목민이시다 보니까 거기서 유목민 생활을 하시다가 또 철거해서 다른 데로 옮기시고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 어떤 현지에서 정착화된 그런 현지 교회보다는 어, 이, 이동하는 그런 유목민 어, 교회들이 많다고 하셔서 그런 지역마다 어, 하나의 교회를 세우는 게 어, 목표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비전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그 목회자들 분들을 봤을 때 뭉크 목사님 또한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신 후에 어, 이제 교회를 해서 목회를 이제 시작을 하셨고 그 이후에 그 새로 예수를 영접하시고 복음을 받아들이신 그 제자들이 그 교회에서 계속 계시는 게 아니라 대부분이 어, church planting을 해서 또 분리해서 나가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들 이번에 이제 연합을 해서 도와주신 그 대부분의 목회자분들이 어, 직접 church planting을 하셔서 나가시고 나가시고 그래서 소규모로 이렇게 퍼져 있는 교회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이게 연합을 하지 않으면은 이 앞으로의 사역이 진행이 되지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뭉크 목사님뿐만 아니라 몽골에 계신 많은 선교사님들 뿐만 아니라 또 새로 church planting을 해 나가시는 그런 몽골 전체에 퍼져 계신 그분들에게 함께 연합을 해 나가야 되는 것이 앞으로의 사역의 방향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어, 다음번에 어, 동영상을 통해서 또 자세한 사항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